예, 무열왕계도 마의태자도 옛 말이 되었습니다. 이제 이곳은 야사가 되었고요. 그 인제 김부리, 예, 인제 김부리도 그냥 일반 도로가 돼버렸고, 거기 마을을 없애버리고, 예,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진 것 같은데, 예, 지금 김부리는 없습니다. 예, 내비 쳐서 가보시면 대중교통으로는 못 오고요. 예, 걸어야 돼요. 없어요. 해서 찍을 장소를 물색하던 중에 마침 이곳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리로 왔습니다. 예, 여기 뭐 유적지 아니고요. 예, 정 찍을 장소가 없어서, 예, 도저히 찍을 곳이 없어서 찾던 중에, 아, 저기서 찍으면 되겠다. 야, 이런 산골짜기에 이런 걸 해놨다니. 이것도, 예, 야사를 기반으로 만든 것이다. 예, 아무도 없네. 김해 테마파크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김해는 완전 남쪽 바닷가에다가, 여기는 완전 북쪽. 예, 신라. 여기도 야사파크를 만들어 놨네.